저 침 좀 빨리 빼주세요. 저 망한단 말이에요. 이거 빨리 팔아야 돼요. <laughs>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침 맞고 있을 때 급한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당연히 안 움직이는 게 좋겠습니다. 만 피치 못할 급한 상황에서는 침 맞은 채로 움직일 수 있을까요? 또 많이 다치진 않을까요? 결론은 움직여도 다치지 않습니다. 침의 안전성은 이전 영상에서도 다뤘습니다. 근섬유나 근막에 조금 자극이 가겠지만 신경에는 크게 지장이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침이 움직이면서 신경을 찢을 수 있지 않냐? 침체 전체가 날카롭다면 모를까 불가능합니다. 신경을 해부해서 침으로 직접 찔러도 워낙에 탄탄한 막으로 쌓여져 있어서 계속 빗나갑니다. 실제로 MSAT, 동작침법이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침 맞은 상태에서 움직이게 하는 건데요. 이 방식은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저는 혼자서도 허리에 침을 맞는데요. 맞고서 움직여 보겠습니다. 허리 쪽에 침을 넣고서 움직였는데도 전혀 위화감이나 불편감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자극되는 느낌이 있어서 시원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동작침법을 자생한방병원에서 선보이고서 외국의 의사들이 깜짝 놀랐는데요. 드라마 제3병원에서도 오지호가 이 방법을 쓴 게 나왔습니다. 유착을 깨는 침도치료를 하기 힘든 경우에는 침을 꽂은 채로 움직이게 하여 유착을 박리합니다. 그렇게 주변의 압력이 떨어질 수 있게 되죠. 그럼 이 고민들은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침 맞고 움직이다가 침이 끊어지면 어떻게 해요? 침은 스테인레스로 만드는데요. 한의의료용 침체는 STS304나 316의 스테인레스 금속을 사용하기 때문에 도구를 이용하지 않고서 일반적인 힘으로는 침체가 절단되는 경우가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여기 표에서 보이는 인장 강도를 보통 재료 강도의 표준으로 잡습니다. 알루미늄의 인장 강도가 4.8에서 11인 걸 비교해 볼 때 60은 엄청 강하죠. 철의 인장 강도는 20에서 30 정도까지인 걸 감안해 볼 때 적어도 두세 배 이상 강합니다. 관절에 침을 박아 넣은 상태에서 100kg 바벨 데드리프트를 하지 않는 이상 일반적으로는 근육이 움직일 때 쓰이는 힘으로 침체가 절단되는 경우가 없다고 보면 됩니다. 침을 힘으로 같은 부위를 구부렸다 폈다 1000번 정도 해보면 알 수 있겠죠. 구부렸다 폈다 계속 해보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어림도 없네요. 100번 넘게 했는데 안 됩니다. 나머지 900번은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서 해보세요. 아무튼 의식의 흐름으로 이런 영상들을 찍어봤는데요. 결론! 침 맞고 움직여도 다치지 않는다. 근데 뻐근할 수는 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